오늘 아침 방송국에서는 임영웅의 희소식을 동시에 전했습니다. 히어로 기네스북 5관왕? 이를 달성한 한국 최연소 아티스트. 대박. 임영웅, 팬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고 싶다. 임영웅이 광주 콘서트 3박에 불타오르는 동안 그에 대한 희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최근 SBS, MBC, TVN 등 방송사들은 박양우 문화부 장관의 기네스북에 오른 한국 연예인들의 업적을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박양우 문화부 장관은 2022년 2분기 초 한국의 업적 종합연설에서 트로트 가수 임영웅을 언급했습니다. 임영웅은 오는 2022년 기네스북에 등재된 트로트 가수로는 처음으로 중장년층 팬수가 가장 많은 아티스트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국내 최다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한 트로트 아티스트로도 꾸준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32세의 임영웅은 모든 연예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성취를 이뤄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양우 문화부 장관은 2022년은 코로나19 감염이 거의 통제된 새 출발이라며 임영웅이나 방탄소년단 같은 아티스트 덕분에 한국음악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게 됐다며 국악에 많은 공헌을 한 아티스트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2022년 상반기에 가장 활발한 음악 활동을 펼친 서포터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과 그의 팬들은 자선사업, 현상금 모금 등을 통해 그동안 많은 공헌을 했습니다. 현재 한국 정부는 그동안의 팬덤과 그의 공헌에 대해 가수 임영웅에게 화관문화훈장을 수여하는 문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문화훈장은 민족문화 진흥과 국가 발전에 기여한 문화예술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긴 단체와 개인에게 수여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그룹 방탄소년단에게 화관문화훈장을 수여했고, 방탄소년단은 한류문화 열풍과 한글 글씨체까지 확산시켰습니다. 임영웅의 예술적 기여 외에도 팬덤은 올 6월 32세 생일을 맞아 다양한 자선사업을 펼친다. 12일 오전 진위에 따르면 임영웅의 노래 12곡이 1위부터 12위까지 접수해 히어로 파워를 실감케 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데뷔 6년 만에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 팬들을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임영웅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임영웅에 대한 다음 소식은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